안녕하세요, 홍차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많이 많이들 고민하시고 오해하시고 착각하실 수밖에 없는 팔짱 끼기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팔짱을 어떻게 끼냐를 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 끼느냐가 여자분이 호감을 표시를 하는 건지 아닌 건지 조금은 차이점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가지고 팔짱을 이렇게 꼈다. 친구 사이에서도 할 수 있는 스킨십입니다. 만약에 팔짱을 이렇게 낀다면 좀 나를 어필하는 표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만나는데 그냥 팔짱만 끼고 이렇게 딱 그 정자세로 있느냐, 아니면 내 몸이 옆으로 기울어가지고 어깨와 가슴이 그분의 팔까지도 닿느냐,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냥 이렇게 끼는 팔짱이라면 사실 누구와도 가능한 사람이 많습니다. 잘 보면은 여자분들이 여자끼리도 스킨십이 많아요. 여자들끼리도 이 손을 꼭 잡아야 하는 여자분들이 있어. 팔짱을 꼭 껴야 하는 여자분들이 있고 <laughs> 뭐예요? <laughs> 기대고 있다거나 옆에 좀 붙어 있어야 안정감을 느끼시는 여성분들이 많아요. 남자분들과 약간 다른 성향이죠. 팔짱을 끼는 행위 자체가 내가 나도 모르게 안정감을 찾기 때문에 그렇게 팔짱을 끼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남자분들에게 팔짱을 편하게 끼시는 분들은 진짜 본인이 마음에 드는 남자분이 계시면 못 낄 겁니다. <laughs> 실제로 이 사람을 좋아하고 혹은 설레거나 이런 관계에 있으면은 그 여자분은 그 남자분한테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아야 안녕 못합니다. 애초에 동성 친구들과 스킨십이 익숙하고 당연하기 때문에 그 이성과 동성을 굳이 나누지 않는 여성분들은 그냥 친구로 사람으로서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의미 없는 행동이 되는 거죠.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팔짱을 끼면서의 멘트나 그 분위기도 되게 중요한데, 팔짱을 꼈는데 침묵이 흘러. 아, 이러면 이것 또한 조금 뭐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보통은 이제 팔짱을 끼면서 친근감을 표현하기 때문에 뭐 했어 저거 했어 하면서 뭐 얘기를 하기 나름인데, 얘기를 하지 않고 침묵이 흐르거나 뭔가 묘한 긴장감이 흐른다. 이것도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 여자분이 노력을 한 걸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팔짱을 좀 이렇게 비비는 <laughs> 비비는? 아, 표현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좀 기대는, 어, 몸이 이렇게 한쪽으로 딱 쏠려있는, 아, 이런 느낌이 든다면은 이거는 아무래도 뭐 상대가 좀 마음에 들었다에 가까울 수 있겠죠. 그런 경우면 약간 상대방에게 조금 어필을 한다라고 좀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여성분이 이게 의도한 게 아니라면 고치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몸이 이렇게 가는 거는 어, 자기도 모르게 그 내면 깊은 곳에서 이 사람에게 뭔가를 어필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행동이 나오는 게. 이 팔짱이라는 개념이 되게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아, 팔짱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어, 나는 의미 없었어. 친구들끼리도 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많이들 받잖아요. 그걸 이용하는 거죠. 하지만 어쩌면 그 마음속에서는 은근히 이 남자가 오해를 해서 자기한테 호의를 베풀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라고 했었겠죠. <laughs> 몸이 한쪽으로 기울면서 나의 신체 부위를 약간 이제 마찰시키면서 이렇게 하는 행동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런 의도로 다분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함으로써 상대방의 호의와 상대방이 약간 착각을 해서 본인에게 친절을 베푸는 거를 바라고 행동을 하는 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상대방에게 마음이 있다면 오히려 팔짱을 빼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좀 눈치채요. 나는 마음이 있는데 상대방이 팔짱 낀다고 해서 그게 너무 좋아서 가만히만 있으면 그렇게만 보기 때문에 이게 올라가거나 뭔가 이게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기보다는 그냥 좀 그것마저도 좀 익숙한 사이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연인 사이로 발전하는 것에 있어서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 네 눈, 코, 입부터 목소리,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 볼 때마다 너무 짜릿해.